아, 대표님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네, 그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, 대표님.
아, 트러스트 코인 마이닝, 트러스트 팜의 안씨아저씨 안규태입니다.
아, 왜 안씨 아저씨세요?
아, 그냥 옛날부터 썼어요.
아, 정말요? <laughs> 그 혹시 뭐 이력 같은 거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?
아, 그, 남들이 말하는 가방끈 긴 그런 회사에 <laughs> 어, 텔레비전을 열심히 한 이십 년 가까이 만들고, embedded 쪽에 좀 소프트웨어 많이 하고, 그 다음에 제가 블록체인에 투신한 거는 이천십오 년부터이고, 그때 이더리움 초기 나왔을 때, 어, 솔로 채굴하면서 그 길, 방법이라든지 기술들을 이제 커뮤니티에 많이 알리고, 그 외에 뭐 이더리움이라든지 다른 코인들 pool, pool, mining pool하고, 어, 채굴 방법이라든지 그 노드 소프트웨어 이런 거를, 어, 만드는 거 하면서 이제 기존의 소프트웨어 이력을 기반으로, 어, 좀 많이, 음, 뭐, 뭐라고 해야 되나? 뭐, 뭐 여기저기 막 <laughs> 이게 오지랖 넓게, 어, 그 깃허브나 이런 데서 활동하고 있어요.
아, 대표님, 그러면 이번 시간에 말씀해 주실 그런 주제는 뭔가요?
아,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뭐 궁금해 하더라고요. 왜 지피유하고 에프피지에이하고 에직하고 이렇게 해서 속도 차이 나고 뭐 어떤 게 좋냐 안 좋냐 하는데, 그 부분에 대해서, 어, 비용적인 면, 그 다음에 실제 얻을 수 있는 해시, 기존에 여러분들이 아는 알고리즘에 대한, 어, 사례를 기준으로 해시값 변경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
아, 예, 그러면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, 대표님.
예, 먼저 그러면 기존의 이더리움, 이게 최근에 작년 초부터 에프피지에이에 대한 관심이 엄청 높아졌는데, 그 이유가 뭐냐면 이더리움 이티에이치 알고리즘을 에프피지에이로 해서 뭐 일 점 일 기가해시까지 카드 하나당 이렇게 올렸다 이런 겁니다. 그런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원래 ASIC 같은 데 저항성을, ASIC 저항성을 가지기 위해 설계된 알고리즘이어서 메모리를 상당히 많이 쓰는 뭐 그런 방식이라고 했는데, 실제로 가-, 우리가 보통 채굴 쪽에서 저 같은 경우 기준을 많이 잡는 게 그 엔비디아의 일공팔공 티아이 그래픽 카드를 기준으로 이제 보는데, 참고로 이제 이티에이치, T, 그 저희가 추가로 패치한 티이티에이치 버전 원하고 이더리움의 이티에이치하고 이게 약, 어, 사십팔에서 오십 메가해시 정도 나옵니다. 이건 이제 물론 당연히, 어, 튜닝을 했을 때 기준이고 이렇게 나오는데, 어, FPGA 쪽에서 작년에 이게 scam, 결국은 이제 scam이라고 좀 저희는 이제 판단을 하는데 일 기가해시까지 갔다.
음,
근데 그 에프피지에이는 이제 그 만드는 업체가 에프피 칩을 공급하는 업체가 인텔하고 자일링스 두 군데밖에 실제적인 없기 때문에 그쪽에서 한 육백만 원짜리 그래픽, 아니, FPGA 카드에서 일 기가해시가 나온다. 막 이런 때문에 뭐 갑자기 한테 난리가 난 적이 있습니다. 그런, 어, 근데 실제로 이 부분은 좀 아닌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이제 앤트 비트메인에서 앤트마인 마이너 이쓰리 이게 나오면서 약 이게 이백 메가해시, 그 팔백 와트 정도에. 저희는 전기 쓰는 거하고 실제 이게 해시 나오는 거하고 그걸 전성비라고 그러는데 그런 부분을 많이 따져요. 근데 어쨌든 한 이백 메가해시까지 되는, 어, ASIC화 시킨, 이것도 완전한 ASIC은 아니고 그 기존에 일부 ASIC으로 하고 일부 이제 메모리를 많이 쓰는 그 알고리즘이다 보니까 알고리즘을, 어, 메모리를 많이 탑재하게 해갖고 최적화한 거죠. 이더 알고리즘에 되게끔.
아, 그러면 대표님, 근데 지피유는 뭐고 에프피지에이는 뭐고 ASIC은 뭔가요?
네. 아, 지피유는, 아, 그게 가장 설명 안 했네.
예. 예.
지피유는 여러분들 이미 피씨에 많이 쓸 때 모니터에 연결해서 보는, 어, 그래픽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, 어, 저희들 채굴용으로 쓸 때는 일반 우리 게임할 때 많이 쓰는 그래픽 카드를 갖고 채굴을 하게 되고, 어, 씨피유에 아예 그래픽 칩이 내장돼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, 이 부분은 게임이나 일반적인 용도로 쓰는 데는 괜찮지만 채굴용으로는, 어, 사실상 별 효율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지피유란 거는 그냥 비디오 카드, 그래픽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 게임할 때 이미 많이 쓰고 있는 그 그래픽 카드고, 어, 에프피지에이는 뭐냐면 원래 전문 용도의 ASIC을 만들기 전 단계에서 미리, 어, 연구 개발할 때 쓰는 특수 용도의 칩입니다. 그러니까 가장 큰 차이는 ASIC을 한번 만드는데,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, 어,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 앤트마이너 ASIC, ASIC miner 보면은 보통 공정이 칠 나노미터라는 그 공정을 씁니다. 근데 삼성 뭐 반도체라든지 이런 데에서 이런 칩을 한번 자기 알고리즘을 다 개발해 놓고 하드웨어 다 해놓고, 그 이제 그 팹이라고 합니다. 공장, 공장에다 이렇게 이제 뿌려서 이제 한번 그 초도 물량을 받아서 테스트할 때까지 보통 들어가는 비용이 약 칠 나노 공정 같은 경우는 백억 정도가 됩니다. 이런 부분은 엔알이라고 해서 이게 투자만 되고 돌아오지 않는 돈이에요. 그러니까 이 정도의 어떤 투자 비용이 들어가고, 좀 이전 공정하면 보통 뭐 공-, 그 회사마다 이제 여러 공정을 가진 반도체 팹이나, 어, 이전 공정이기 때문에 좀 가격이 쌉니다. 그래도 최소 뭐 십에서 이십억 정도는 위에 엔알이로 간다고 봅니다. 그럼 물론 이제 나중에 생산해서 많이 나오면 앤트마이너처럼 뭐 몇백만 개의 채굴기를 판다 그러면 그 안에 들어가는 칩이 한 뭐 오십 개, 백 개가 동시에 들어가기 때문에, 그러면 이제 나중에 했을 때 칩 개당 가격 보면 뭐 한 삼 불에서 오 불 이렇게 내부 원가로 만들어질 수가 있어서, 알고리즘이 변하지 않는 경우에 ASIC으로 만들어서 많이 하는 대표적인 케이스가 비트코인, 비트코인의 샤이오룩 알고리즘이고, 에프피지에이로도 물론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에프피지에이는 칩 가격이 아까 말했듯 상당히 특수 용도이기 때문에 비쌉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어디 주로 많이 쓰이냐면, 이 요즘 파이브지 때문에 이 수요가 많은데, 그 통신 기지국, 기지국의 어떤 장비가 에이직화돼서 칩으로 나오기 이전까지 계속 그, 그 알고리즘을 하드웨어를 바꿔야 될 필요가 있는데, 하드웨어를 다시 완전히 바꾸는 거는 엄청난 돈이 들기 때문에, 돈과 비용하고 시간이 들기 때문에 안에 하드웨어 자체를 재프로그래밍 할 수 있는, 요게 바로 FPGA 칩이라서 뭐 기지국 이런 데도 쓰고, 최근에는 에프피지에이를 활용한 이제 마이닝에도 많이 좀 활용되고 있습니다. 참고로 이제, 어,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얘기한 그래픽 카드 중에 천팔십 티아이는 약 백만 원 정도 되는데, 가장 어, 하이엔드급 그래픽 카드인데, 얘 기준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깨깍이라는 알고리즘을 예를 들어서 이제 비트코인 샤이오룩하고 비슷한 알고리즘인데, 이거를 이제 돌릴 때 얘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저희 회사 FPGA 기준으로 보면, 어, 천팔십 티아이는 어, 아, 팔백 메가해시, 얘 같은 경우 이제 팔백 메가해시 정도. 그리고 저희가 이제 FPGA 그 초고가의 최신 칩은 아니고 이전 세대의 어, 좀 큰 칩인데, 얘는 이 점 오 기가해시까지. 어, 깨끗 알고리즘은 뭐 ASIC은 현재 없기 때문에 칩 하나당 보면은 비슷하게 나올 겁니다. 사이즈로. 근데 이제 좀 더 많이 넣는다, 이제 잃어버리면은, 어, FPGA 같은 경우도 이제 팔백, 그, 여기는 이제 백만 원짜리 천팔십 티아이를 했다고 그러면은 자일링스사에 한 육백만 원 정도 되는 육백만 원의 그 다용도의 FPGA 카드 있는데 이쪽에서는 한 십이에서 튜닝에 따라서 한 십팔 기가해시까지 냅니다. 그 물론 ASIC을 하면 어차피 칩의 개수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좀 일 대일 비교가 불가능하고, 이제 전체적인 투자 비용하고 이제 그 산출물을 기준으로 해서 어떤 비용적인 면으로 본다 그러면 이, 이거는 참고하는 얘기고, 천팔십 Ti 같은 경우 기준으로 보고 하면 얘가 이제 뭐 알고리즘의 속도가 일 배속이다 그러면 에프피지에이는 다섯 배에서 이제 열 배 이상의 효율을 가지고, 그 다음에 ASIC을 하면 또 여기에 한, 음, 다섯 배에서 열 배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냥 비용적인 관점으로 그냥 일반화시켜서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최근에는 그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이제 에프피지에이로 처음에 한번 났다 이러고 아마 비공개로 몰래 이티에이치 알고리즘도 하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리고 ASIC으로 이미 나왔기 때문에 이미 이 과정은 다 돼, 돼 있다고 보면 되고, 네.
아, 그러면은 ASIC이 나오기 전에 무조건 에프피지에이가 한번 거쳐야 된다는 거죠?
그렇죠. 그렇죠. 왜냐면 ASIC으로 만들 때 이 돈이 이렇게 드는데 단순 자기가 코드 짝 그 에이치디엘을 H 그러니까 하드웨어를 이렇게 코드로 합니다.
음,
코드로 설계를 해갖고 그 안 해보고 바로 그냥 ASIC으로 가는 거는 미친 미친 짓 불가능합니다.
미친 짓이네.
그렇게 반드시 이제 에프피지에이에서 비슷한 환경으로 FPGA 칩을 활용해서 이제 비싼 돈을 들여서 이렇게 보드를 크게 만들어서 여기서 이제 그 자기가 이 ASIC으로 가기 전에 만들어진 알고리즘을 반드시 검증을 해봐야 됩니다. 검증을 하고, 아, 여기서 이제 충분히 됐다. 그러면 <clears throat> 이제 돈을 태워서 이렇게 ASIC으로 가게 됩니다. 산업화를 하게 되고, 현재는 이제 이런 ASIC으로 인해서 이제 너무 이제 저 독식되는 문제가 아예 채굴에 독식화되고 이제 페어하지 않다.
음,
이 그 아니까 원래 그래서 반발해서 나온 게 지피유에 특화된 알고리즘으로 하자 이건데, 대표적인 게 이더리움하고 이제 모네로 이런 크립토노트. 근데 최근에 이제 많이 아는 게 이제 레이븐의 엑스 십육가 이런 알고리즘들이 나오는데, 현재 어 그 그런 거 이제 방, 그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기존에 GPU 채굴하는 사람들이 이제 많이 불만이 많고 하다 보니까,
음. ASIC, ASIC으로 이제 채굴하는 것 때문에요.
그러니까 원래 지피유에 특화된 알고리즘이라고 해서 했는데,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 Zcash도 포함됩니다.
음,
Zcash, Zcash, ecash.
근데 이게, 이게 다 이제 멤, 그 뭐 GPU 특화된 알고리즘인데, 어, 이게 다 ASIC이 나와버렸어요.
음,
이렇게, 이렇게. 그러니까 이제 그 가장 적극적으로 이제 기존에 채굴하던 사람들의 어떤 GPU 영역을 고수하는 코인이 모네로.
음,
모네로는 그래서 한 육 개월마다 보통 하드 포크를 합니다. 알고리즘을 조금씩 바꿔서 그, 예, anti-ASIC 쪽으로.
음. 안태식 쪽으로.
근데 뭐 꼭 ASIC이 나쁜 건 아니에요. 근데 ASIC이 이게 문제는 몰래 이렇게 해서 그쪽만 이 코인을 독식하게 되면은 나중에 코인의 생태계도 별로 안 좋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가 있는 거예요.
음,
아니, 비트코인은 워낙 이제 ASIC으로 처음부터 아예 많이 이제 시장에 퍼져 있고, 그리고 ASIC을 아무나 이제 쉽게 구할 수 있고, 하지만 아직 대다수의 다른 원래 GPU 기반의 알고리즘들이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시간이 좀 필요한데, 이 문제는 이제 어느 한쪽이 이, 이 부분에서 아주 과도한 그 채굴을 해버린다 이래버리면 이게 코인의 배분에 있어서도 좀 문제가 있, 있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결국은 이제 기존에 그 코인 채굴하던 사람들의 어떤 지지자들인데 이 사람들이 좀 떠나가게 되고, 그럼 떠나가게 된다는 얘기는 코인의 가격이 일단 하락하게 된다는 또 이런 경제 논리하고도 연결되기 때문에 적절하게 균형을 맞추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
음,
그래서 최근에는 어, 알고리즘을 조금 조금씩 많이 바꾸고 있어요. 여전히 어, 리더는 그대로고, 그리고 이제 뭐 그 외에도 작은 기존에 ASIC으로 많이 하는 멀티 알고리즘 코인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이제 지피유로 또 하고, 이제 이런 부분은 이제 FPGA 쪽에서 지금 이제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. 조금 조금씩 알고리즘을 바꾸니까 이 ASIC으로 하기에는 너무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너무 리스크가 큰 거예요.
음, 음.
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경제적 논리에서 알오아이 문제거든요. 투자 비용이 현재 가장 투자하기 쉬운 방법이 일단은 지피유고, 그리고 개발하는 입장에서도 그냥 아, 소프트웨어 이거니까. 근데 에프피지에이는 좀 어려워요. 아무래도 전문적인 영역이다 보니까 이 하드웨어를 실제 만드는 사람이 이 알고리즘을 만들어야 되고, 그리고 FPGA 칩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. 칩 하나에 뭐 몇백만 원 합니다. 그냥. 그냥 칩 하나가. 그러니까 evaluation board라고 해서 육백만 원짜리에 들어가는 칩을 따로 산다 그러면 칩 가격이 한 천만 원이 넘어가기도 합니다. 이건 뭐 비즈니스적인 얘기지만 어쨌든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으로 이제 칩이, 칩으로 사면 더 싸다 이런 간, 방식이 아니라 에프피지에이는 특수 용도에 이렇게 해서 그 어떤 기존의 칩 생산하는 것에 비해서 소량으로 생산하는 그런 그 분야이기 때문에 어, 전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식의 어떤 계산 방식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비- 비쌉니다. 그러니까 비싸고 그리고 이제 그 개발하기도 쉽지가 않고.
예.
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가장 큰 차이는 얘는 재프로그래밍 가능하니까 최근에는 이 부분을 이제 많이 키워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시장 상황이.
아, 그러면은 FPGA 뭐 얼마 안 남았는데 에프비지에이하고 ASIC하고 큰 차이점이 에프비지에이는 프로그래밍을 가능하다.
음. 가능하다.
근데 ASIC은 효율은 좀 더 좋지만 프로그래밍이 불가능하고 픽스가 돼 있기 때문에 혹시
바꿀 수 있다. 음. 불가능하기 때문에 알고리즘이 조금이라도 바뀌면 깡통된다.
아, 깡통된다. 아, 오늘 명강의 감사합니다.
아, 그렇지. 예, 고맙습니다.
대표님. 네.
다음에도 따로 문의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, 대표님.
네. 네.